안녕하세요, 메카럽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V벨트 전동장치 중에 자, 지난 시간에 본체 모델링을 했기 때문에 자, 이번 시간에는 자, 요 축을 한번 모델링을 해볼 텐데, 자, 기존에 우리가 항상 연습을 했던 그런 축하고 좀 다르죠. 자, 어디 부분이 다르냐면, 자, 여기에 지금 평면 상태로 이루어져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에 키가 음, 우리가 흔히 음, 그려왔던 평행키가 아니라 반달키입니다. 반달키. 자, 그렇기 때문에 자, 요거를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 주실 때 주의해야 될 거는, 요거는 뭐 그렇게 반달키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. 어, 어렵진 않습니다. 그런데 요 평면을 하실 때는 어, 조금 어, 한번 작업을 해주시는 그 정도만 조금 음, 신경 써주시면 되고, 나머지는 똑같습니다. 그냥 회전해서 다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자, 카피해서 자, 요거를 그대로 왼쪽으로 요렇게 뺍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가는 실선에 있는 것들은 다 제거를 해주시고, 자, 여기 치수라든가 표면 거칠기 다 없애줍니다. 자, 요거 중심선은 있어야겠죠? 어, 그래서 요 끊어져 있는 중심선은 끝까지 연결을 좀 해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것도 지워주시고, 요것도 지워주고, 자, 여기도 다 지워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도 없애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있죠. 자, 요 평면 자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요거는 나중에 작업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뺄게요. 그 다음에 요 앞에도 마찬가지죠. 자, 요거는 나중에 thread를 주면 되기 때문에 필요가 없고, 여기도 마찬가지겠네요. 자, 요렇게 어, 여기도 얘가 필요가 없고요. 자, 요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, 자, 그 다음에 자, 요거를 통으로 그냥 갖고 와도 돼요. 상관은 없고요. 어, 일단은 가지고 가볼까요? 자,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. 자, 여기 컨트롤 C. 자, 그 다음에 자, 여기 넘어와서 자, 스케치 들어와서 자, 컨트롤 V. 자, 갖다 놓습니다. 자, 이렇게 갖다 놓으신 다음에 자, 그 다음에 무브. 자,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있죠. 자, 요거를 자, 기준점을 요 센터를 잡아서 어디에 갖다 놔라? 그쵸, 원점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으시고 작업하시는 게 작업할 때 아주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마무리 합니다. 자, 이렇게 마무리 하신 다음에 자, 그 다음에 회전을 이용을 해서 자, 여기 전체를 다 돌려주시는 거예요.
자, 요것도 마찬가지겠죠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이런 식으로 돌려주시고 축은 당연히 얘가 되겠죠. 자, 이렇게 뺑글 돌려줍니다. 자, 이렇게 돌려주신 다음에, 자, 그 다음에 이제 회전해서 스케치를 가시성을 켜주시고, 자, 여기 이제 키부터 작업 들어갈게요. 자, 키는 돌출을 이용을 해서 양쪽으로 뺍니다. 자, 얼마만큼? 자, 여기 나와 있겠죠? 자, 이 B값만큼 빼주시면 돼요. 오만큼 빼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자, 요거 선택 빼겠죠? 얼마만큼? 오만큼. 자, 요게 반달키예요. 어, 간단하죠. 어, 반달키는 요게 끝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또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중요한 게 요 평면을 만들어 주는 거죠. 평면. 자, 요 평면 같은 경우는 자, 여러분들이 한번 작업을 해줘야 되는 게 어떤 거냐? 자, 우리가 측면도를 그려놨단 말이에요. 자, 요거를 활용하는 거예요. 자, 요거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, 자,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요 부분과 요 부분만 필요한 거예요. 그죠? 자, 그렇기 때문에 자, 여기서 트림으로 여기랑 여기 선택해서 다 없애주세요. 자, 여기도 필요 없습니다. 얘도 다 필요 없고, 요렇게만 갖고 오는 거예요. 자, 요거를 컨트롤 C. 자, 컨트롤 C에서 자, 넘어와서, 자, 얘는 지금 요쪽 부분이, 자, 여기가 요렇게 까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, 요 면을 자, 스케치 평면으로 잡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여기서 컨트롤 V 해서 갖다 놓으시고, 자, 그 다음에 에프 칠 번을 눌러서 단면으로 일단 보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? 이동, 전체 선택, 기준점 어디? 요 가운데 센터를 어디로? 여기 센터로. 자, 요렇게 갖다 놓으시면 돼요. 그럼 다 끝난 거예요, 이제 작업이. 자, 어떻게 하면 돼요? 얘를 이제 어, 빼면 되겠죠. 얼마만큼? 자, 여기 나와 있겠죠? 자, 팔만큼, 어, 팔만큼 빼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돌출 들어가서 자, 요 부분과 요 부분을 빼면 돼요. 얼마만큼? 팔만큼. 자, 끝났습니다. 어, 자, 간단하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, 자, 요 부분 같은 경우는 뭐예요? 그쵸, thread를 줘야 돼요. 자, thread 줘야 되는데, 자, 엠 십팔에 그 다음 피치가 일입니다. 자, 요쪽 부분은 엠 십사이기 때문에 따로따로 작업을 해줘야 돼요. 자, 그래서 넘어오셔갖고, 자, 여기 thread 들어가죠. 자, thread에서 곡면을 선택합니다. 자, 여기를 선택했어요. 자, 그 다음에 isometric profile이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지정해서, 자, 여기서 이제 피치를 일로 바꿔주셔야 돼요. 어, 똑같이. 자, 요게 중요한 겁니다. 그냥 무심코 그냥 요렇게 한 다음에 바로 확인하시면은 틀려요. 어, 아시겠죠? 자, 요렇게 작업을 해주시고, 자, 두 번째, 자, 이쪽 부분이죠. 자, 이쪽 부분은 피치만 확인하시면 됩니다. 자, 여기도 일이네요. 그죠? 음, 자, 여기도 일이니까, 자, thread 들어가서 여기 찍어주시고, 자, 똑같습니다. isometric profile, 그 다음에 피치 일 변경.
확인. 자, 그 다음 이제 요 스케치만 좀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네요. 자, 가시성 꺼주시고. 자, 이렇게 되면은 어때요? 어, 다 끝난 것 같죠? 음, 여기도 앞에도 다 끝났고, 다 끝났고, 다 마무리가 됐죠? 음. 자, 어때요? 금방 끝나잖아요. 그죠? 어, 요렇게 축이 금방 이렇게 작업이 마무리가 됩니다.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투디만 잘 그려주시면 됩니다. 쓰리디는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이면 충분해요. 어, 아시겠죠? 자, 그렇기 때문에 자, 요렇게 작업을 마무리 하시고요. 음. 자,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? 저장해야겠죠? 자, 저장 들어가서 자, 요거는 축으로 저장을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, 요렇게 마무리 했고요. 자, 다음은 이제 뭐죠? 자, 다음 부품이 아, 요 V벨트네요. 자, V벨트. 자, 다음 시간에는 자, 요 V벨트를 한번 모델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축 간단해 보이지만 그래도 이제 요런 평면 잡는 거라든가 요런 thread 주는 거, 자, 요거 다시 한번 어, 복습하시고 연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다음 음, V벨트 모델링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